부어 부어 부어.
부어 부어 그냥 자연스럽게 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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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망태기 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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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가 났어 난리. 내가 어제 피레미 튀겨 먹는 거 그거 피레미가 아니라는데 이거.
먹지 먹지.
예? 이게 뭐라고 사람 피레미 이름 말고 다른 거 있...
먹지.
아, 피레미가 아니래. 내가 피레미라고 글을 올렸더니. 야, 배스도 맛있겠네. 아, 피레미는 내가 먹기로 했어. 왜 이래요 진짜. 두 망태 한 망태기도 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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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어. 재수사님 이거 가지러 온다. 부어 부어 부어. 말이 돼 이거? 말이 안 된다 이거. 지금 이 계절에 이거 뭐야. 짠 게 없네. 여기, 여기 심각하네 지금. 아, 피레미는 아직. 아, 피레미, 피레미는 제가 먹을 거예요 사장님 이거.
그러면 건지네.
아, 건져 낼 건데. 아니 피레미 빼면 짠 게 뭐 있어. 없구만. 다 크구만. 야, 미친다 진짜.
받아줘. 지 그만해 봐라.
야, 짠 게 없네 사장님. 요 짠 게 없다. 여기 지금 배스가 이만한 게 있다는 거 확인됐네. 배스꾼들로 보내야겠다. 빨리 배스 잡아내게. 가무리도 있어요. 빠가도 있어요. 뭐 난리가 났습니다. 군위 이천입니다.